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마산에, 마산 신마산에 있는 근화 아파트 십삼 층짜리 줄 타는 걸 한번 촬영해 보겠습니다. 먼저 밧줄하고 사다리, 젠다이를 가져왔습니다. 여기는 빼딱이라 가지고 줄부터 내려야 되는데 줄이 바닥에 닿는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. 방금 제가 자재를 다 가져왔는데요. 밑에 내려가서 줄이 바닥에 닿았는지 확인했습니다. 그러고 저 까마귀가 집이 이 근처에 있는 거 알아. 와가지고 깨깨 껐어 쌌는데 까마귀 한번 찍어볼까요? 어이, 야, 얼마? 왜, 왜 끽끽거려? 왜 그래, 왜? 왜 그래? 먼저 바닥에 닿은 밧줄을 끌어올리겠습니다. 에이, 좋다네. 자동으로, 자동으로 풀리게 해놨더니만은 아예 풀어져 버리네.
In the depth of my heart, a flame burns bright, a passion that won't depart, a love that takes flight. My heart sings a song of joy and delight, a melody that's not wrong, a harmony that's right. The stars shine above, a Guiding.